제가 위대한 건 아닙니다. 위대하다는 것은 위장이 크다는 얘기인데 저는 위대하지 않고 목소리 클 뿐입니다. 아마 목소리 크다고 감옥 간 사람은 전 세계 통틀어서 저 혼자밖에 없을 겁니다. 자, 앉으셔도 됩니다. 앉으셔도 돼요. 앉으셔도 되고 도저히 서서 해야 되겠다면 계속 서 계시고요. 자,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연설을 들으면서 잊지 말아야 될 딱 두 문구를 우리가 외쳐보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뭐겠습니까? 분투하라 싸우라 합니까? 분투하라부터 갑니다. 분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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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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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가만 앉아서 자유를 쟁취할 수는 없다는 건 이건 세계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문재인 정권이나 박원순 시장의 정책이 잘못됐다는 게 어디에서 뽀롱이 났나 이러면, 우한 폐렴이 됐던 나라에 무슨 비상사태가 터지면 국민들이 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전에 국민에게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감염병 위기 경보 단계 이거 제대로 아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여기 광화문 집회를 탄압하기 전에 국민들이 그 단계가 뭔지를 알고 있어야 행동할 거 아닙니까? 관심, 주의, 경계, 심각, 이 네 단계 중에 집회를 못하게 하는 심각 단계인데 나라는 지금 경계 단계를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엉터리 때문에 대한민국의 경찰들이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랜만에 대한민국 애국 경찰을 위해서 여러분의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될 애국 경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도 여기에 중간에 딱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집회를 잘하는지 안 하는지 국민들이 좀 보고 가라고 길을 터놓은 겁니다. 이게 잘했어, 아주 잘했어. 적어도 차를 끌고 가다가 애국가가 나오면 차문을 열고 내려서 지도 이거 하다가 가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60, 70년대에 박정희 대통령의 반공정신과 국민들 머릿속에 태극기를 사랑하고 조국을 사랑하는 그 애국심을 심어준 게 아니겠습니까?
교육이 이래서 중요한데 시큰 교육한다는 게 광화문 광장에 나가면 300만 원 벌금 때리겠다. 집구석 망하게 생겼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뭐 300만 원이 아니라 뭐 3억 때려도 나오긴 나와야 되지. 뭐 집 없으면 거지로 살다가 안 되면 서울시청에 가서 누워 자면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제가 오늘 한 가지 선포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신 중에 실외보다는 실내가 감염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교회 안에 앉아서 할렐루야 부르시는 모든 성도들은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 학교 실내에서 대도하는 전교주의 교육을 받은 학생들 모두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 지하철을 타고 움직이지 마시고 걸어서라도 모든 국민이 광화문 광장으로 나오십시오. 이것이 우한 폐렴을 막아내는 가장 유일한 길이 아니겠습니까? 시장 하려면 이 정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저번에 대통령 한다 했는데 신경질 나면 서울시장 출마할 수가 있어요. 나가도 되겠습니까? 내가 시장 되면 광화문이 아니라 저 경복궁에서 서울역까지 모조리 여러분들 땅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야, 잘한다. 그래도 내가 쫀쫀하게 서울시장 하겠습니까? 미국 대통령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자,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따라오르니까 저기 이순신 장군과 세종대왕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은 살만한 나라구나. 여러분이 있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